네, 반갑습니다. 슈퍼리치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카카오가 오늘 조금 내려갔다 다시 또 아래꼬리 달고 올라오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는데, 여러분들 너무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좀 우리가 카카오로 일희일비 할 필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카카오처럼 성장성이 굉장히 좋은 회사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생각이 들기 때문에 좀 편안하게 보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 카카오 이슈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분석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카오를 보게 되면은 오늘 뭐 시장 자체 아직 끝나지는 않았지만 좀 아래 꼬리를 달고 다시 한번 올라오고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근데 뭐 이게 빠진다라고 해서 여러분들 너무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차피 우리가 좀 장기적인 부분에 있어서 볼 필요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 좀 큰 폭으로 올라왔었는데, 자, 어제 큰 폭으로 올라온 거를 보면은 최근에 이 수급 자체가 너무나도 좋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뭐 아직 장이 끝나지 않았으니까 우리가 좀 오늘 거를 좀 배제를 하고, 일단 어제랑 엊그저께 좀 외국인들, 특히 어제 외국인들 매수세가 굉장히 좀 많이 들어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기관에서도 최근에 보면은 너무나도 잘 들어오면서 결국에는 외국인이랑 기관이 동시에 좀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오면서 좀 상승이 크게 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장중 뭐 최고가도 오십사만 오천 원까지 기록을 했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전일 뭐 나스닥의 뭐 빅테크 상승세를 이어받아서 카카오가 좀 달리, 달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호재에 호재에 또 호재가 겹겹이 이어지고 있는 카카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당연히 우리가 지금 당장에 와서 오늘 좀 빠진다라고 해서 속상해 하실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들, 우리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쭉 끌고 갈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카카오가 뭐 액면 분할이라든지, 그리고 뭐 자회사 상장, 뭐 카카오 코인, 그리고 암호화폐 뭐 거래소를 가지고 있는 뭐 두나무, 두나무 상장, 이렇게 웹툰 고성장까지 연일 계속해서 좋은 소식이 들려오고 있다라고 보시면은 뭐 좋은 소식만 가득한 상황이기 때문에 당연히 주가가 올라가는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액면 분할을 이제 사월 구일을 마지막 거래일로 사월 십이일부터 사월 십삼일, 십사일 동안 삼 거래일 거래 정지 이후에 사월 십오일 분할된 주식이 상장이 돼서 거래가 재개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액면 분할의 효과로 놓고 보면은 우리가 당연히 유통주식 수가 늘어나고 비싸서 매수를 못했던 자금이 유입이 되면서 유동성이 좀 늘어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분명히 여기서도 리스크적인 부분은 있어요. 과거에 이천십팔 년도 오월 사일날 삼성전자가 오십 대 일 액면 분할을 진행을 하면서 사월 이십칠일 날 종가가 무려 이백육십오만 원이었는데 웬만한 신입사원 뭐 월급 정도의 금액이 아닐까 하는데 뭐 한 주 가격이 높다 보니까는 개인 투자자들이 조금 접근하기 어려운 종목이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분명히 액면 분할 이후에 좀 빠지는 부분이 있었어요. 삼성전자도 빠지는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카카오도 액면 분할 이후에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조금은 출렁이고 빠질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그 부분은 뭐 지금 당장에 우리가 예측을 할 수 없는 부분이지만 삼성전자라든지 네이버 과거의 토대를 빗대어서 좀 이런 데이터를 우리가 좀 알 필요성은 분명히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지금 백 퍼센트 무료 카톡방을 열어놨어요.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부담 없이 편안하게 뭐 카톡만 깔려 있으시면은 입장 가능하신 거고요. 이쪽 번호로 성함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바로 무료방 주소 링크랑 그 다음에 비밀번호를 걸어놨기 때문에 비밀번호랑 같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부담 없이 편안하게 뭐 문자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딱 이것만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뭐 그 안에서 뭐 우리가 같이 추천주도 매수를 하고 있고 뭐 속보라든지 시황에 대해서도 계속해서 읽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주식 하시는 데 있어서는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좀 기대를 할 수 있는 거, 자회사들 상장이 좀 남아있다라고 보면은 카카오뱅크라든지 뱅크라든지 아니면은 뭐 카카오페이, 그 다음에 뭐 카카오 엔터테, 엔터테인먼트가 뭐 상장을 앞두고 있는데, 가장 기대를 모으고 있는 거는 이 세 개 중에서 기대를 가장 모으고 있는 거는 이제 카카오뱅크에 대해서 좀 기대를 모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에는 기업 가치가 최대 사십조 원까지 예상되고 있고, 카카오페이는 뭐 십조 원, 카카오 엔터테인먼트는 칠조 원으로 평가를 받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 상장 예정인 자회사 이외에도 뭐 야나두라든지 카카오 모빌리티도 상장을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야나두 같은 경우에도 주관사를 선정을 하고 본격적인 상, 상장 절차에 접어든 모습이고, 카카오 모빌리티 같은 경우에도 이제는 상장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 최근 유료 서비스 모델, 뭐 렌터카 사업, 구글과 협업으로 본격적인 성장 궤도에 올라설 것으로 좀 어느 정도는 우리가 좀 예측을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수익성만 더 개선이 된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기업의 가치도 상승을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웹툰 쪽에서도 우리가 좀 관심을 두고 봐야 되는데, 웹툰 쪽 같은 경우에도 일본 웹툰 시장 점유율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 카카오의 일본 웹툰 플랫폼 픽코마 같은 경우에도 뭐 글로벌 앱스토어나 구글 플레이에서 매출에서 일 분기 빅게임 매출 성장률 삼 위, 그 다음에 매출 구 위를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엄청나게 성장성 자체가 좀 크다라고 보시면은, 픽코마보다 매출이 많이 발생하고 있는 앱 같은 경우에는 뭐 트위치라든지 구글, 텐센트 비디오, 뭐 디즈니 플러스, 뭐 틴더, 틱톡, 그 다음에 뭐 유튜브 등이 있기 때문에 성장률에 있어서는 픽코마보다 높은 순위에 있는 앱은 뭐 트위치랑 유튜브 뿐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 초에 일본 전체 모바일 앱 매출 일 위를 차지를 했고, 올해 일월 이후에 픽코마 일 매출 평균 추정 거래액 자체가 전년 동기 대비해서 삼백팔십사 퍼센트가 증가한 이십억 원에 좀 달하는 것이기 때문에 굉장히 성장이 좀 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좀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호재성 기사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뭐 이거를 지금 당장에 뭐 정리를 하고 뭘 하는 것보다도 좀 계속해서 끌고 가는 게 굉장히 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액면 분할 이후에 단기적인 좀 만약에 단기적인 하락이 나온다라고 해도 여러분들 너무 흔들리지 마시고, 어차피 가치 있는 종목, 좋은 종목들은 다시 한번 또 회복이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에 좀 일희일비 하시고 불안해 하시고 흔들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 카톡방을 열어놨어요. 백 퍼센트 무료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편안하게 오시면은 좋을 것 같고, 지금 이쪽 번호로 성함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문자 보내는 거에 좀 부담 느끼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문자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링크랑 그 다음에 비밀번호만 딱 드릴 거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하게 문자 보내주시면은 방 입장 가능하세요. 그래서 이 안에서 우리가 같이 좀 움직이고 있는 우리가 뭐 어떤 종목에 대해서도 같이 매수를 하고 있고, 뭐 속보라든지 아니면 아카데미 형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너무 좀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오셔가지고 부담 없이 좀 주식에 대해서도 좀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 여러분들 항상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고 싶, 드리겠습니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